자, 우선 1단계 2차 메뉴까지 markup 해주세요. 그러니까 즉 아래 메뉴들을 하나로 합쳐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요. 요거 하나가 메뉴입니다. 메뉴는 메뉴 아이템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각각 또 요 메뉴 안에 메뉴 아이템이 두 개씩 있죠. 잘 보시면요. 다 속하는 게 다릅니다. 뭐 동물, 식물, 광물, 포유류, 조류, 뭐 과일, 야채, 금속, 비금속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대체 어떻게 합칠 수 있냐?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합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제 보통 아, 지금 얘가 다 나눠져 있죠? 2차 메뉴 아이템, 2차 메뉴 아이템. 자, 얘를 합쳐볼게요, 한번. 근데 얘를 합칠 때 어떻게 합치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합쳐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얼핏 보면은 잘 된 것 같죠? 그쵸? 근데 사실은 잘 안 된 겁니다. 왜냐면 잘 보세요. 얘는요, 이거 접어볼게요. 어디에 속하고 있죠? UL 밑에 UL이 또 있죠. 근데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나요? UL 밑에는 오직 뭐만 들어올 수 있죠? 그쵸? 리스트 아이템 LI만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어디에다 넣어줘야 된다? 이 UL 안이 아니라 나눠가지고 이 li 안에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li 안에다. 정리를 잘 못했다 하시면 format HTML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li의 자식으로 a 태그랑 ul이 또 있는 거예요. 이건 가능해요. 이거. 근데 규칙은 li, ul 이거 쓸 때 ul 밑에는 오직 li만 들어갈 수 있다. 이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div 같은 거 절대 안 돼요. 근데 규칙상 어긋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번 나머지도 다 합쳐볼게요. 좀 띄어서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UL도 이렇게 합치고요. 그럼 이 UL도 이렇게 합치면 끝났죠? format HTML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총 메뉴가 있고 메뉴 아이템 3개 있는데 그 안에 또 메뉴 아이템이 2개씩 있는 거죠. 용어 정리 한번 해보면요. 얘는요, 메뉴 박스라고 합니다. 메뉴 박스. 그리고 얘는 메뉴입니다. 메뉴. 메뉴인데 뭐다? 1차 메뉴. 그리고 얘는 1차 메뉴 아이템. 1차 메뉴 아이템입니다. 1차 메뉴 아이템. 그리고 그럼 얘는 뭐냐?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가 됩니다. 텍스트. 그리고 밑에 이 UL은 2차 메뉴가 되겠습니다. 2차 메뉴. 다음 나머지는 뻔하죠? 2차 메뉴 아이템들이고요. 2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정답 1번은 이렇게 합치는 게 정답입니다. 중요한 건 뭐다? LI를 UL 자식으로, LI 자식으로 UL을 둬야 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UL 자식으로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꼭 LI 자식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이거 리스트 몇 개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여러분이 4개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동물, 식물, 광물로 이루어진 대메뉴 하나, 그 다음 포유류 이런 거를 이제 중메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2차 메뉴 3개, 2차 메뉴 아이템은 이제 이런 식으로 세면 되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어서 2차 메뉴 아이템을 모두 숨겨주세요 라고 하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2차 메뉴 아이템이 뭔지 앞에 무조건 요거는 써주셔야 됩니다. 근데 요거 이렇게 가장 부목격은 이제 클래스를 앞에다 써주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우선은 UL부터 해서 border, 2픽셀, solid, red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백그라운드 컬러 이렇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게 뭐 한 거냐? 1차 메뉴 아이템을 선택한 거죠. 1차 메뉴 아이템. 그리고 1차 메뉴죠. 1차 메뉴. 그 다음 요렇게가 1차 메뉴 아이템을 선택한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2차 메뉴가 선택이 됩니다. 2차 메뉴. 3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4개라고 한 이유는 1차 메뉴 하나, 2차 메뉴 하나, 이렇게 4개입니다.
자, 그 다음 또 더 들어가 볼게요. li까지 하면은 요게 2차 메뉴 아이템이 됩니다. 근데 백그라운드 컬러는 잘 표시가 안 되죠? 제가 그래서 border로 칠했었는데 다시 border로 한번 칠해볼게요. 2픽셀 solid red 했을 때 뭔가 백그라운드 컬러를 칠하면은 다 같아 보이는데 사실은 요게 살짝살짝씩 나뉩니다. UL, LI, 그 다음 UL, 그 다음 LI 조금씩 나뉘죠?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서 2차 메뉴 아이템을 모두 숨겨주세요. 2차 메뉴 아이템은 얘죠? 예. UL 밑에 있는 LI 밑에 있는 UL 밑에 있는 LI 요게 2차 메뉴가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 디스플레이를 none 해준다. 숨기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건 정답일까요? 어쨌든 숨겨지는 건 똑같잖아요. 정답일까요? 정답일까요? 라고 물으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문제에서 2차 메뉴가 아니라 2차 메뉴 아이템을 숨겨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2차 메뉴 아이템을 정확히 찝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다음 아마 이거를 조금 이제 생각하셔서 이렇게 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다? 1차 메뉴, 1차 메뉴 안에 있는 메뉴는 2차 메뉴겠죠? 2차 메뉴 안에 li를 숨겨라. 근데 이렇게 푸셨어도 괜찮습니다. 후손 선택자로. 그러면 이게 하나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상관없어요. 이렇게 푸셨어도. 근데 아직은 여러분이 이제 많이 배우는 단계니까 웬만하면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다 찾아가세요. 이거 연습을 잘 하셔야지 나중에 이렇게 끊는 것도 잘 하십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또 풀었고 세 번째는 저희 10분 쉬는 시간 가지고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3차 요구가 기존 CSS를 전부 지우고 2차 메뉴를 숨겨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지난 거는 좀 끌게요. 헷갈리니까. 자, 기존 CSS를 다 지우라고 하네요. 다 지우고 2차 메뉴를 숨겨주세요 라고 합니다. 2차 메뉴. 자, 그러면 점 메뉴 박스 인가요? 메뉴 1 밑에 있는 메뉴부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3픽셀 solid red 이렇게 하고 지금 요게 메뉴 박스죠. 그 다음 요게 이제 1차 메뉴가 됩니다. 1차 메뉴. 그 다음 요게 1차 메뉴 아이템이었죠. 1차 메뉴 아이템. 우리가 원하는 건 이제 2차 메뉴. 2차 메뉴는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 요게 2차 메뉴예요. 더 들어가면은 이제 2차 메뉴 아이템이 되는 거고, 이제 문제에서는 2차 메뉴를 숨겨달라고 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된다? display none 하면 된다. 물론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푸셨어도 정답입니다. 다음 4차 네 번째 거 문제 한번 봐볼게요. 기존 CSS를 전부 지우고 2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를 숨겨주세요 라고 합니다. 전부 지우겠습니다. 점 메뉴 1부터 해서 UL border 1픽셀, 3픽셀, solid red. 자, 여기가 1차 메뉴죠. 이것도 계속해서 들어가 보면 됩니다. 자, 1차 메뉴가 되겠고요. 1차 메뉴 아이템이 되겠고요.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 아니죠? 그래서 2차 메뉴를 들어가고요. 다음 2차 메뉴 아이템 이고 한 번 더 얘 밑에 A 태그가 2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죠? 얘를 display none 하면 끝납니다. 요게 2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예요. 요게 많이 길죠? 자, 그 다음 4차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5차 이것도 다 지우라고 하죠. 점 메뉴 1 밑에 있는 UL부터 들어가 볼게요. 이거를 border 3픽셀 solid red. 여기 1차 메뉴, 다음 1차 메뉴 아이템, 그리고 요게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죠. 이거를 display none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제 5차 끝났고 6차 전부 지우고 점 메뉴 1. 자, 문제 한번 볼게요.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인접 동생인 UL의 배경색을 red로 변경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 너무 쉽죠? 자, 밑에 있는 UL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에 밑에 있는 A, 요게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죠? 얘한테 hover를 했을 때 밑에 있는 UL이 뭐다? background color가 red가 되게 해줘라. 자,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요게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죠? 이게 바로 동생입니다. 인접 동생인 UL은 얘예요, 얘. 그러니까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죠. 플러스를 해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6번 이렇게 풀면 되고요. 문제가 길어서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다 지우고 1차 메뉴 아이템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자식인 UL의 배경색을 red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자식이라고 하네요. 점 메뉴 1 밑에 있는 UL 밑에 있는 LI한테 border 3픽셀 solid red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얘네죠? 얘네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hover했을 때 그 밑에 자식인 UL은 이렇게 되겠죠. 자식인 UL, LI의 자식인 UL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동생이 아니라 자식으로 분류가 되니까 A 플러스가 아니라 이제 요거 꺽쇠를 사용해서 LI 밑에 있는 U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한번 지우고 2차 메뉴를 숨긴 상태에서 1차 메뉴 아이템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자식인 메뉴 2차 메뉴죠? 를 보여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2차 메뉴를 숨긴 상태에서 부터니까 메뉴 1 밑에 있는 UL 밑에 있는 LI 밑에 있는 UL이 2차 메뉴겠죠. 요거를 display none 이렇게 나 숨기는 거예요. 뭐 숨기는 거 했었으니까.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도 된다 라는 거죠. 얘가 지금 평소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밑에 있는 li한테 hover를 하면은 그 밑에 있는 UL이 자식인 UL이 display가 block이 된다 라는 거죠. 얘는 끊었을 수 없겠죠? 이 hover가 달려있으니까. 다음 얘도 웬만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주신 게 낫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나 얘나 똑같아요. 똑같긴 한데 그냥 연습을 아직 많이 안 했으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근데 2차 메뉴를 왜 숨기냐? 우리가 정말 딱 필요한 것들만 펼쳐보기 위해서. 지금은 이게 지금 3개라 망정이지만 만약에 한 500개 된다 쳐보세요. 그러면 다 있으면 어지럽겠죠? 그래서 딱 이렇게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게 보통 메뉴가 이런 식으로 많이 돼 있긴 하죠. 자, 여덟 번째, 이제 아홉 번째는 무슨 차이냐면요. 요게 아홉 번째거든요. 이제 아홉. 자식인 메뉴 아이템. 비슷해요. 비슷한데 아홉 번째랑 열 번째의 차이는 뭐냐면 요 띄어쓰기입니다. 띄어쓰기. 좀 다르죠? 요거. 근데 요게 지금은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3차 메뉴 이상부터 차이가 납니다. 이거를 띄고 안 띄고의 차이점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선택자 자체가 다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